어, 콜 받으시.
뭐 늘 그렇지 뭐. 청담동.
청담동이요?
청담동.
오, 청담동. 좋네. 네. 어, 청담동이요.
아, 예. 아, 예, 청담.
하시죠.
아, 잠깐만요. 아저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뭐요?
아, 내 콜 손님 아니에요, 내 손님.
인생 그렇게 살지 마요. 생긴 건 그렇게 안 생겨가지고.
어?
아, 예. 나라고 매번 당할 줄 알았니?
어, 여기 어디 같은데. 어, 어, 저기 있다. <laughs>
어, 느낌이 좋은데요? 형님하고 함께해서 그런가?
내가 할 소리. 요즘 에이스는 누가 뭐래도 하기사 아닌가? <laughs> 그래.
가요.
안녕하세요. 예, 대리기사입니다. 예.
아, 누가 강남이면 돼요?
아, 강남은 제가 모시겠습니다.
네, 옥수동이요. 아저씨가 평창동이죠?
예, 접니다.
차키 여기 있습니다.
네. 오케이, 그럼 네가 마지막. 내일 점심 사라.
아, 아 기사님 왜 이렇게 늦으시는 거야?
기사. 하기사? 아까 옥수동 콜 받지 않았어?
괜찮아요. 다 그런 거죠, 뭘. 이따 봬요.